안녕하세요. 행복가득 별마을입니다. 눈이 내리면 세상은 잠시 멈춘 것처럼 고요해집니다. 오늘은 하얀 설경 속으로 떠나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겨울 여행지 베스트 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겨울의 한가운데로 함께 떠나보시죠. 첫 번째 여행지는 경남 밀양의 천황산입니다. 들어가는 입구에 산내남명초등학교의 설경이 너무 정다워 한 컷 찍었습니다. 영남알프스 얼음골 케이블카 하부에서 일 시간가량 대기 후 탑승하여 올라갑니다. 상부에 도착하니 세찬 바람이 붑니다. 겨울이 되면 천황산은 순백의 설산으로 변합니다. 여기는 영남알프스 하늘전망대 가는 길입니다. 영남알프스는 신불산, 가지산, 능동산, 천황산, 재약산 등 천 미터 이상의 산줄기가 약 사십 킬로미터 이어지는 웅장한 줄기이지요. 천황산 정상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바람이 아주 세찹니다. 그래도 인증샷은 찍어야지요. 오래 머물지 못하고 바로 하산합니다. 능선을 따라 펼쳐지는 설경과 탁 트인 하늘, 고요한 산길을 걷다 보면 차가운 공기 속에서 마음까지 맑아집니다. 겨울 산행의 매력을 가장 아름답게 느낄 수 있는 곳, 천황산입니다. 하루에도 날씨 변화가 아주 많습니다. 다시 숲속으로 들어옵니다. 진달래 군락지가 내려오는 곳곳에 있어 아름다움을 더합니다. 다녀온 천황산 정상이 멀리 보입니다. 드디어 영남알프스 가지산이 웅장한 모습을 드러냅니다. 조금 전까지도 전망대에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는데 너무나 멋진 모습을 드러내었군요. 멀리 간월산, 신불산 모습도 보입니다. 오늘은 운이 좋은 날입니다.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갑니다. 내려가는 케이블카도 선착순으로 줄을 서야 합니다. 두 번째는 태백산 주목 군락지입니다. 유일사 주차장 쪽에서 주차를 하고 올라갑니다. 가파른 길도 많습니다. 올라가면서 모두들 추억을 남깁니다. 이렇게 쭉쭉 뻗은 나무들을 지나면 주목들이 한 두 그루씩 나타납니다. 한참을 올라가면 드디어 유일사 들어가는 입구가 나옵니다.
이제부터 주목군락지입니다. 유일사 쉼터와 장군봉 사이에 약 이천팔백여 그루의 주목군락지가 있지요. 놀라운 설경에 사진 찍기에 바쁩니다. 다시 길을 갑니다. 수령이 오백 년 이상이 주목들이라 합니다. 천년을 살아온 주목나무 위에 소복이 내려앉은 눈. 마치 겨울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풍경이 펼쳐집니다. 태백산의 설경은 매년 겨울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만듭니다. 이제 이 명품들을 감상해볼까요? 태백산 주목 서식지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서식지라 합니다. 드디어 장군봉에 왔습니다. 조금 더 올라가면 천제단이 있습니다. 표지석 사진 찍기는 늘 긴 줄입니다. 단종 비각을 지나 만경사로 내려왔습니다. 반재 갈림길에서 단골광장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코스도 설경이 아름답지요. 세 번째 여행지는 철원 한탄강 물 윗길입니다. 새로이 완공된 구름다리입니다. 다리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계곡 모습이지요. 강 이쪽 저쪽을 서로 건너갈 수 있어요. 래프팅으로도 유명한 한탄강이니만큼 길게 늘어서 유유히 흐르는 겨울 계곡물을 보면서 긴 잔도길을 따라서 트레킹 하다 보면 어느새 부교가 설치된 도달할 수 있지요. 여기서부터는 물 위에 떠있는 다리, 부교 입구입니다. 겨울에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길. 동계 기간에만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곳이지요. 끝에서 끝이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인데 중간중간 부교를 띄워 트레킹 코스를 만들어 놓았습니다. 세차게 흐르는 깨끗한 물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얼어붙은 강 위를 따라 천천히 걷다 보면 자연이 만든 예술 작품과 마주하게 됩니다. 주상절리와 설경이 어우러진 이곳은 겨울 여행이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주차장은 여러 곳인데 순담 주차장은 철원군 갈말읍 군탈리 산 칠십팔의 이 번지입니다. 드디어 고석정까지 왔습니다. 주차장은 철원군 동송읍 태봉로 천팔백이십오입니다. 네 번째는 팔공산 낙타봉입니다. 팔공산 케이블카를 타면 해발 팔백이십 미터 상부까지 약 팔 분 만에 쉽게 도착합니다. 기암괴석과 솔잎의 위에 내려앉은 눈꽃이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. 하얀 숲속 능선을 따라 걷는 길은 자연 앞에 겸손해지게 만듭니다. 계단을 타고 올라가니 솔잎 위에 하얗게 쌓인 눈을 더 잘 볼 수 있어서 좋지요. 드디어 낙타봉이 눈앞에 보입니다. 겨울 팔공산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곳 낙타봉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얀 눈과 파란 솔 잎이 함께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군요. 이제 내려갑니다. 다섯 번째 여행지는 안동 선성수상길과 예끼마을입니다. 물 위 데크길을 따라 걷는 길, 그리고 예술이 숨쉬는 마을, 안동의 따뜻한 정서가 조용히 전해집니다. 안동호의 수몰된 마을의 옛 모습이 담겨있는 예안국민학교의 책 걸상, 풍금과 사진들이 우리들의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. 겨울에도 사람 냄새 나는 여행지, 이곳이 바로 안동입니다. 여섯 번째는 안동 만휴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봄 경북지방 산불에 전소의 위험이 있었지만 다행히 화를 면한 곳이기도 하지요. 조선시대 정자와 고요한 얼음 폭포가 만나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. 이곳 만휴정에 서 있으면 복잡했던 생각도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청송 얼음 빙벽입니다. 겨울이면 거대한 얼음 폭포가 만들어지며 압도적인 장관을 선사합니다. 차가운 공기 속에서 만나는 자연의 힘. 겨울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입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